반갑습니다, 코코볼 여러분. 오늘은 스텔라 떡볶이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쌀떡만 밀떡만 있는 게 아니라 별 모양은 쌀떡, 그리고 기본 밀떡 이렇게 두 가지가 다 들어있어요. 게다가 떡을 이 별가루 튀김에 찍어 먹으면 더욱 바삭하면서 속은 쫄깃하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또 저런 튀김가루 너무 좋아해가지고 빨리 찍어 먹어보고 싶어요. 기본 스텔라 떡볶이는 맵기 1단계, 그리고 로제 떡볶이는 맵기 2단계에 차돌 토핑 추가, 궁중 로제 떡볶이, 스팸 마요 비빔밥, 마지막으로 매일 새기름으로 튀겨가지고 더욱 바삭하고 맛있는 튀김까지 준비했습니다. 원래는 이게 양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먹을 만큼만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양이 진짜 많아요. 행복을 전하고 싶은 맛있는 스텔라 떡볶이 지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료는 콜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다.
맛있다.
바닥.
이게 쌀떡이랑 밀떡 그리고 오뎅이랑 중국 당면까지 들어있어가지고 호불호 없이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떡볶이였어요. 저는 아무래도 스텔라 떡볶이의 시그니처인 이 별가루 튀김이 먹는 재미도 더해주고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진짜 떡이랑 먹으니까 이 튀김은 바삭하고 떡은 쫄깃해가지고 더 맛있었어요. 저한테는 맵기 2단계도 막 그렇게 안 맵고 너무 괜찮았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